간절곶입니다. 주차장 입구에는 드라마 세트장이 있습니다. 오픈되어 있지만 내부는 볼 수가 없습니다. 드라마 메이킨 욕망의 불꽃 촬영지입니다. 간절곶 소망길을 걸어 소망우체통 쪽으로 이동합니다. 간절곶은 울산광역시 울주군 서생면 대송리 일원에서 돌출한 곶으로 동해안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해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영일만의 호미곶보다 1분 빠르게, 강릉의 정동진보다 5분 빠르게 해돋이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빨간 등대와 대비되는 바다의 파도 소리가 시원하고 좋습니다. 바다 앞쪽으로는 데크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동해안에서 제일 먼저 해가 떠오르는 간절곶은 해파랑길 울산 구간의 시작점입니다. 간절곶 소망길은 사랑, 낭만, 행복 등 5가지 테마의 코스로 이루어져 있으며 간절곶 소망길에는 간절곶을 비롯해 동해안의 절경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탐스럽게 피어있는 예쁜 해국을 보며 파도소리 들으며 걷는 간절곶 소망길이 참으로 좋습니다.
해국이 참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간절곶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소망우체통입니다. 높이 5m로 1970년대에 사용된 옛 우체통을 본떠 2006년에 제작하였으며 실제로 우편물 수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처 매점이나 카페에 무료 엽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간절 욱조조 반도. 간절곶에 해가 떠야 한반도에 아침이 온다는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카보다호카 조형물입니다. 카보다호카는 포르투갈의 리스본주 신트라시에 있는 유럽 대륙 가장 서쪽 끝 지점 연안의 고지입니다. 카보다호카에는 해넘이를 상징하는 돌탑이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등대 16경에 선정된 간절곶 등대입니다. 1920년 3월 불을 밝힌 후 지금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등대불을 비추고 있습니다. 해상의 일기가 좋지 않아 시야가 흐릴 때는 무신호기로 소리를 내서 등대의 위치를 알려 선박의 안전한 항해를 돕습니다.
바다 풍경을 보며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옛날 경양식집을 온 듯한 기분입니다. 분위기도 음식의 맛도 새록새록 옛 추억이 생각나는 곳입니다. 간절곶의 풍경은 참 평화롭습니다. 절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형 풍차입니다. 풍차 앞에는 예쁜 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풍차 내부 1층에는 사진 스팟이 있습니다. 풍차 2층의 창을 통해 바라다본 바다 풍경입니다. 해맞이 장소인 간절곶에서 해가 지는 풍경을 보는 모습도 참으로 좋습니다. 바다 풍경을 보며 차를 마실 수 있는 곳입니다.